이제 마음 놓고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지.
나 일 등 했나봐! 어, 막 쥐어 터지는 소리만 들리는데? <laughs> 여기.
아, 어, 어지러워.
오, 왔어요. 다음 실험 진행도 문제 없습니다. 네, 진행하겠습니다. 무슨 실험인 거지? 죽지 않길 바랄게요, 이번에는. 죽, 왜 죽지? 헉, 닥터나자 너무 예쁘다. 눈나. 닉네임! 자, 닉네임 정합시다. 이고주수. 이고주수 할래, 이고주수. 헐! 너무 귀여운데요? 일레븐은 어딨지? 헉, 예뻐! 어, 예뻐, 예뻐! <laughs> 오, 맙소사. 두근두근하다. 어, 왔다. 무서워. 아, 사람이다. 봤어요? 저 사람 나 못 봤나봐.
뭉칠
이거 먹어야 돼. 아, 됐다. 만들어.
어디 볼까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! 지금 이 순간? 아, 나 다 먹을 거 먹은 건가, 근데? <laughs>
날도 필 수 있구나.
처음에는 다들 안 싸우고 이렇게 만드는 거군요.
물에 빠지긴 싫어.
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! 어, 내가 레벨 더 높은데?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색을 바꿔볼까?
잠깐만, 나 스킬 레벨업, 레벨업, 레벨. 아! 뭐야, 뭐야, 왜 이렇게 때려대? 아, 잠깐만, 나 아파. 나 쟤 레벨업 했다. 큰일 났다. 얘들아, 나 어떡해. 야, 나 갇혔어.
아무도
어! 네. 아, 잠깐만. 어, 쟤 십이다. 쟤 레벨 십이었어. 무조건 뛰어야 돼. 아! 구다. 근데 쟤네 왜 이렇게 절 못 봐요?
없어요?
쟤네 눈이 없나? 먼저 공격 안 하면은 모르나? 나 이제 어디 가? 어, 어. 공격해볼까, 얘들아? 아니야. 쟤도 피하는데.
그려보고 싶은 게 잔뜩 있어.
우와! 바보.
왠지 양심에 찔려.
아? 저 뭐 한 거예요? 바보. 이쪽으로 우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왜 이렇게 추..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다들 어디서 저렇게 싸우는 거지?
손목이 아플 때만...
어, 여기, 아, 잠깐만! 어, 어, 막 쥐어 터지는 소리만 들리는데? <laughs> 에, 십삼 레벨. 도망가, 도망가. 어, 여기 십이 레벨. 얘 나랑 팀인가 봐. 나랑, 나랑 같이 걷는데? 헉! 십팔 레벨? 미친 거 아니야? 어떻게 십팔 레벨까지 됐죠? 아닌가 봐. 지도에 둥둥 떠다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오브젝트구나.
진짜 시체야. 그, 가만히 있어줘.
가만히 있어. 엄매? 이놈이 씨.
대체
이 멧돼지가.
정말 미안해.
아, 근데 띠아 멘트가, 띠아 멘트가 제 스타일이 아닌데요?
곧 위험해지겠어.
나 안 미안한데?
그래.
어! 어, 쟤 피가 별로 없어 보이는데?
가만히 있어줘. 대체. 여기. 대체.
아! 살아났다! 야, 나 피가 없어! 야! 나 근데 하면 이기는 건가?
난세.
아! <laughs> 아, 잠깐, 나 피가 없다!
좀 바꿔볼까?
나 피 회복하고 갈래. 시작.
아,
아, 여기 있다.
걸리면 올라가.
대체.
아, 잠깐. 이리 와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! 나이스! 보셨나요?
승리했습니다.
Nice, nice, nice! 어?
이제 마음 놓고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지.
나 일 등 했나봐! 해냈다, 이 말이야!
모르겠어.
다 만들었다. 다음 지역. 호텔! 근데 왜 이렇게 으시시해요, 소리가? 으시시한 분위기가 아닌데 왜 으시시하죠?
가만히 있어줘.
아, 이제 슬슬 사람 만나보고 싶은데?
병원에 가보라고 했는데.
오! <gasps> 여기 시체 뭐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으시시한 분위기가 아니...
이제 생존자
다쳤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화살표? 마음이 급해진다. 요거? 어디? 이거? 여기.
아, 어, 어지러워.
오, 왔어요. 왔다.
마음 편.
무서워. 아니, 안 무서워. 오!
이럴 수가.
여기 죽어 있었어.
진짜 시체야.
레벨업 해야 돼.
저 사람
어휴.
잘 안 보일 거야.
와! 와, 십오 레벨? 잠깐, 나 아픈데? 얘 어디 갔어? 회복해.
받아보라고.
와, 깜짝이야!
조금만 쉴래.
어, 저기도 있어, 사람. 나 회복하고 싶은데?
향냄새 오랜만이네.
회복하고.
잠시만요.
십칠 레벨인데?
거기 조심해.
아이! 아이, 망했다!
이색으로 하자.
망했다! 나 막혔어, 저기에. 에? 아, 여기, 오, 쟤 피가 별로 없는데?
향냄새 오랜만이네.
아이고.
받아보라고.
냥! 나 먹을 게 없어. 먹을 거 만들어줄걸. 어, 발자국 소리 들린다. 으아, 깜짝이야!
날 도와줘.
야! 아, 나 아픈데? 나 아픈데? 잠깐만, 먹어, 먹어, 먹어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이고! 죽었다. 사 등 했어요.
임시 안전지대를
아, 너무 재밌었습니다.